온유하우스 매일묵상 사월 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존 스토트와 함께하는 십자가 묵상으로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이 이번 주 묵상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 묵상을 통해 한 주간 우리가 묵상한 십자가의 은혜를 더 깊이 누리시고 내일 주일 예배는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더 가까이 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왜 십자가의 피가 필요했는가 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은 두 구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첫 번째 구절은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두 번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신을 집중해야 할 중대한 문제들은 다음과 같다. 이 대속물은 누구인가? 또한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대속물로 내준다는 개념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정당화할 것인가? 이런 문제들에 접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구약의 제사 제도를 살펴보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 제도 속에는 그리스도의 희생을 위해 하나님의 의도하신 준비가 있었기 때문이다. 구약에서는 다양한 경우에 제사를 드렸다. 예를 들면 구약의 제사는 회개, 절기, 국가적 필요, 언약의 갱신, 가족 축제 혹은 개인의 봉헌과 관계되었다. 구약의 제사의 핵심은 제물에 있고 이 제물과 관련되어 구약의 제사는 공통적인 두 가지 상보적인 개념이 있다. 첫 번째 개념은 인간 존재는 당연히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생각이며, 두 번째 개념은 인간은 그들의 죄와 죄책 때문에 하나님과 유리되었다는 생각이다. 첫 번째 개념의 특징으로는 감사제나 소제와 연관이 되어 있고, 두 번째 개념은 속죄제와 속건제와 연관이 되어 있다.
그 의식은 매우 생생했다. 예배자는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 위에 안수하고 죽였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피를 바르고 고기 중에 일부는 태우며 그 나머지를 어떻게 처분할 것인지를 가르쳐 주었다. 이것은 의미심장한 상징이었다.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그 동물에게 안수함으로써 분명하게 스스로를 그 동물과 동일시했으며 제물이 자기를 대신한다는 것을 엄숙하게 표현하였다. 그 동물은 예배자를 대신해서 죽임을 당하고 죽음이 이루어졌다는 상징으로 피를 뿌렸으며 그 동물을 바친 자의 생명은 보존되었다. 이러한 구약의 배경은 히브리서의 매우 중요한 두 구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첫 번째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는 구절이고, 두 번째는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는 구절이다. 피가 없이는 사함이 없다는 말은 대신하는 것이 없이는 속함이 없다는 의미이다. 즉 생명을 위한 생명 혹은 피를 위한 피가 있어야 한다. 그러나 구약의 피의 제사는 단지 그림자일 뿐이고 그 실체는 그리스도다. 대속이 유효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비중이 같아야 한다. 동물의 제사는 인간을 위하여 속할 수 없는데 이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이 양보다 훨씬 더 귀하기 때문이다. 오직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만이 충분한 가치를 갖는다. 아멘. 존 스토트와 함께하는 십자가 묵상, 오늘의 묵상 해석입니다. 우리는 이번 주부터 존 스토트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부의 내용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이 부의 내용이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어집니다. 제가 이 묵상을 시작하면서 존 스토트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질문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의 핵심적인 질문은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굳이 십자가를 준비하셔야 했는가? 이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용서의 하나님이신데 그저 말 한마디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면 되는데 왜 굳이 십자가를 준비하시고 그 십자가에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피 흘리게 했는가? 이것에 대한 대답이 이 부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번 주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준비시킨 이유는 다른 무엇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본인의 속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나타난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공의대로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모두 지옥을 보내야 됩니다. 이것은 또 하나님의 다른 성품인 사랑과 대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만족시킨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십자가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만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무척 십자가에 대해서 요약해서 설명을 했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의문이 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만족시켰다는 것은 아는데 왜 갑자기 십자가가 튀어나와서 십자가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했는가? 여기에 대한 질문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방법은 신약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특히 구약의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죄를 처리하는 방식이 계속해서 언급합니다. 그리고 그 같은 맥락에서 신약에서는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영원히 단번에 처리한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많은 제사 제도가 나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또 이스라엘의 절기마다 암소나 염소, 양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구약의 제사가 지금 우리 기독교의 예배가 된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신약의 예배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도 죄인인 인간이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고 신약의 예배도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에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구약의 제사에는 반드시 짐승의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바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내 죄를 대속할 대신 피를 흘릴 짐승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를 지낼 때는 꼭 소나 염소나 양, 하다못해 비둘기라도 잡아서 피를 흘려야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의 예배에는 제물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혹시 송아지 한 마리 끌고 가서 피 흘려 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면 양, 염소, 하다못해 비둘기라도 가지고 가서 피를 흘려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피 흘림 없이 어떻게 죄인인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있겠습니까? 구약에는 동물의 피를 흘렸지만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린 것입니다. 동물의 피는 인간의 피보다 값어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동물의 피로는 인간의 죄를 완전히 속할 수가 없습니다. 임시 방편이죠. 장차 메시아가 와서 본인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해 줄 것을 모형으로, 그림자로 표시할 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피 흘림으로써 우리의 죄를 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짐승의 피 없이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안 그랬다면 내일 예배할 때 교회 주차장마다 염소나 송아지들이 가득하겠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의 피는 거룩하기에 우리의 생명값으로 충분히 감당하고도 남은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피를 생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생명의 값어치를 치르기 위해서는 다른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그것이 제물의 피, 짐승의 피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습니다. 그 피는 온 인류의 죄를 씻기고도 남을 거룩한 흠없는 피입니다. 그 피가 내 죄를 씻기고, 그 피가 내 영혼을 구원하고, 그 피가 죄인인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고, 그 피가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제도와 신약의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연결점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내 죄를 대속할 제물과 그 제물의 피가 필요합니다. 피 없이 나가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죄인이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내일 예배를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도 피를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 피는 이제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내일 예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그 보혈의 가치를 모른다면, 그 피가 내 죄를 씻겨 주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예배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 그 예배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여러분들이 내일 바로 그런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지 않고 내 의나 내 노력으로 나가려고 했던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제 나의 죄를 온전히 씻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하기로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주님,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짐승의 피를 흘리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죄된 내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뿌림으로 감히 죄인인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주님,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이 얼마나 큰 능력과 은혜가 있습니까? 이제 내가 다시금 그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기로 원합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기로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기로 원합니다. 이런 은혜를 한 주간 온유하우스 매일 묵상을 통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한 모든 심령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리고 더욱더 내일 풍성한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